8월 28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1% 안에 들어가는 마인드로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99%가 가진 생각과 행동, 99%의 그릇의 크기, 그 마인드가 아니라 1% 안에 들어가는 생각과 행동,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가치를 확신하는 원칙. 수년의 기다림 끝에 그 폭발은 한순간에 터져 나옵니다. 지난 역사가 반증을 했죠. 그 투자 대상은 부동산이건 주식이건 코인이건 상관없습니다. 원래 긴 시간의 기다림 끝에서 한순간에 터져 나오죠. 인생도 이때 결정됩니다. 요렇게 떨어졌다 가는 경우도 많이 있죠. 이때 곡소리가 나옵니다. 원래 시장에는요, 이기는 사람은 1%고요. 지는 사람은 99%예요. 그쵸? 요 1% 안에 들어가는 마인드를 가져야만 한다고 끊임없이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1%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누구나 시작할 수는 있지만 아무나 도착할 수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는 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돈의 독립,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방송을 통해서 끊임없이 언급드려 왔습니다. 업홀드 CEO가 XRP 보유자에게 조기 액세스를 제공하는 곧 출시될 자체 관리형 솔루션의 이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죠. 미국에 본사를 둔 거래소 업홀드는 XRP 보유자를 위한 조기 액세스와 함께 9월에 그 금고 서비스를 공개할 예정이다. 업홀드의 CEO는 제품 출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조기에 액세스할 수 있는 암호화 관리 서비스를 중심으로 한다. 업홀드 볼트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XRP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이른 Early Access for XRP holder를 위한 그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 금고는 새로운 자체 보관 솔루션을 도입한다. 개인키 관리의 보안성과 통합 플랫폼의 편의성을 결합한 것. 그래서 사용자가 자체 관리형 지갑과 업홀드 거래 플랫폼 간의 자산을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설계하였다. 자, 그러면서 자체 관리 지갑에서 자산을 거래 장소로 다시 호출하고 토큰 선택에 이점을 누릴 수 있다. 자, 거래 방식이 굉장히 효율화가 된다. 자, 그러면서 이중키 구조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보유자가, 하나는 upholder가 갖고 있다. 그러면서 XRP 보유자에 대한 조기 액세스. 금고가 곧 multi-chain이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다. 다음 달 출시되는 XRP를 지원할 것. XRP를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9월에 출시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스텔라도 지원할 것입니다.
제미니에서도 XRP를 많이 밀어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거래소에 재상장되었지요. 그리고 그 인프라가 깔려나가는 일환에 있다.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오늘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요. 통화 시스템의 혁명의 중심에 여러분들은 바로 심장에 투자하신 겁니다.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가격은 어느 시기가 도래하게 되면 어느 순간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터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XRP는 글로벌 금융에서 중요한 변곡점을 촉발합니다. 이분이 XRP 분석가라고 하시는데요. 귀에 꽂히는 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제 채널의 이름이 4차 산업혁명이거든요. 블록체인 혁명이다. 이건 이꼬로 코인의 혁명이고, 즉 그 심장에, 대장에 XRP가 있다. CBDC와 NFT와 주식, 채권, 원자재, 부동산, 환, 이걸 기초자산으로 한 파생상품, 이게 분산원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재발행됩니다. 거기에 대장이 뭐다? XRP이다. XRP 분석가는 XRP가 금융계의 새로운 석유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는 마찰을 완화하고 성장을 촉진하는 데 있어서 XRP를 석유의 효과와 비교했다. 지난 100여 년간, 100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이죠. 에너지의 주인장이었죠. 석유 이전에 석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XRP의 가치를, 가격이 전혀 반영하고 있지 못하고 있다. 다만 추후의 파괴력은 천문학적이다. 그걸 어느 정도 인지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분이 XRP를 금융계의 새로운 석유 또는 물에 비유했습니다. 그는 XRP가 다양한 분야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주요 부분에는 중소기업, 금융기관, 은행, 중앙은행, 어음교환소 등이 포함됩니다. 제가 방송 때마다 보여드리고 있죠. 저와 정확히 일치한다. 이야기 끝난 겁니다. 에너지의 파동이 완전히 이사하고 있다. 기존 두꺼비 집을 부셔버리고 새 집으로 이사해 나가는 과정이다. 자, 이 인플루언서는요, 산업혁명과 석유의 관계에서 연소 엔진의 역할과 유사한 중요한 변곡점을 촉발할 수가 있다. 현재까지 XRP의 가치를 반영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죠. 그러나 추후 반영할 수밖에 없다. 자, 사우디가 현재 오펙에 가입하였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글로벌 금융역학의 궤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궁극적으로 그는 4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및 토큰화 영역으로의 전환을 잘 알고 있다. 제가 끊임없이 강조했던 네 번째 혁명, 0과 1의 디지털, 토큰화. 토큰화가 뭐죠? 블록체인, 분산원장을 통해서 주식이, 채권이, 원자재가, 부동산이 이걸 기초자산으로 한 파생상품이 여기서 다시 재발행된다. 여기 대장이 XRP이다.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때입니다. 유틸리티 중심의 시장으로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때이다. 왜 그럴까요? 인생을 뒤바꿀 수 있는 그 패를, 그 카드를, 그 티켓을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융의 미래가 여기에 있다. 브릭스 디지털 결제 시스템이 XRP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브릭스의 확장, 여기에 새로운 공동통화와 함께 CBDC에 대한 도입. 사실 그 망은 한마디로 스위프트 2.0 망입니다. 거기 주인이 누구죠? XRP입니다. 디지털 영역이 문을 엽니다. 리플의 XRP는 글로벌 통화 변혁 속에서 잠재적인 플레이어로 떠오릅니다. 브릭스 공동통화 금융혁명이다. 자, 그러면서 각광받는 리플의 XRP. 효율적인 국경 간 거래 기능으로 리플의 XRP가 눈에 띈다. 브릭스 국가가 진정으로 재정적인 독립과 달러 해체를 향한 움직임을 추구한다면 디지털 통화, 특히 XRP가 이 퍼즐의 열쇠가 될 수가 있다. 중앙은행이 도박을 하면서 유로화의 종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리플, XRP가 안전한 배팅으로 떠오릅니다. 달러, 유로 and 파운드, 제로금리와 천문학적인 양적 완화 정책. 종이를 찍어서 그냥 화폐를 뿌렸습니다. 화폐 가치는 희석됐고요. 통화 시스템은 끝났습니다. 새로운 걸 만들어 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 중심에 스위프트 2.0과 XRP가 있고 가상자산과 CBDC와 NFT와 각종 코인과 토큰들이 있습니다. 이걸 블록체인과 4차 산업의 혁명이라고 부르지요. 인공지능이라는 심장과 더불어서. 중앙은행의 과잉 확장으로 위기가 닥쳐온다. 21년 동안 공식 통화로 사용되어 온 유로화가 유럽 중앙은행이 무려 8조 8,200억 8조 8,280억 유로가 유통되었다. 통화 시스템은 완전히 박살이 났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유로화의 미래는 상대적으로 짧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해 보인다. 통화 시스템은 끝났습니다. 코인 시장에 왜 투자하십니까? 다음 문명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답은 나와 있습니다. 일본은행 총재, 우에다 총재죠. 일본 물가 목표보다 낮다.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한다. 여러분들은 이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일본 물가 많이 올랐습니다. 목표치보다 낮다고 합니다. 완화적인 통책을 유지하겠다. 통화 정책을. 이 말은 뭐죠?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우리는 못 올려. 우리가 금리 올리면 완전히 엔화가 박살난다. 엔화가 박살나게 되면 전세계 통화 시스템 또한 엄청나게 영향을 받겠지요. 그리고 결국 이거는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아까 제가 언급드렸던 내용과 일치하죠. 자, 보실까요? 중앙은행이 도박을 하면서 유로화의 종말이 다가오고 있다. 엔화도 수명이 다했다. 금융의 미래가 여기에 있습니다. 브릭스 디지털 결제 시스템이 XRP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게 결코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다 연관되어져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새로운 통화 시스템. 자, 그러면서 글로벌 XRP는 글로벌 금융에서 중요한 변곡점을 촉발합니다. 물과 석유의 역할을 한다. 새로운 석유와 물, 살아있음에 살아있음에 정말 좋은 때이다. 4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및 토큰화 영역으로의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 살아있음에 정말 심장이 떨린다. 아시겠죠? 대공황급 침체 온다. 비트코인도 10만 달러 밑으로 하락 가능하다. 블룸버그 마이크 맥클론. 자, 전문가가 나와가지고 대공황급 침체가 온답니다. 비트코인도 10만 달러 아래로 폭락이 가능하다. 떨리죠? 그쵸? 실제로 진짜 미디어에서 중국 경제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겠어. 부동산이 막 폭락을 할 것 같아. 여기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언제 멈출지 모르겠어. 너무 고금리야. 상업용 부동산 터질 것 같고 전 세계 경제가 폭락할 것 같아. 비트코인이 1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것 같아. 완전히 자산시장이 폭락할 것 같은데 이렇게 미디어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공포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제 지난 제 방송을 1년여간 보셨다고 한다면 이제 얘네들을 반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필터링을 해야죠. 니들은 들어오지 마. 알았어? 우리가 들어와야 돼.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 올해 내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있다. 대공황급 침체 온다. 일관되죠? 미디어를 통해서 야, 지금 연준이 금리 더 올린대. 경제 언제 폭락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들어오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우리는 반대로 행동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공황급 시스템 리스크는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려고 금리를 올렸으니까. 지금 이걸 대중들에게 퍼뜨리면서 지금 터뜨릴까요? 아닙니다. 터뜨리기 전에 한번 거대한 마지막 피날레가 나와야, 그래야 아구가 들어맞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자는 늘 개인들이었다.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1% 안에 들어가는 생각과 행동, 마인드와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만 됩니다. CME 페드워치에서 9월 미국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 80.5%, 11월 인상 가능성은 57.7%, 제 기준으로는 금리 인상 이슈는 이미 지나갔다. 지금 그걸 명분으로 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중국 경기와 미국 금리, 이걸로 시장을 명분으로 해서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다시 소화해서 올려나갈 확률이 무척 높다. 의회가 논쟁하는 동안 세계는 스테이블 코인 인정한다. 싱가폴, 스위스, 기타 여러 관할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합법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있다. 이 시스템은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법안이 만들어지고 있죠. 우리 곁으로 오고 있는 중이다. 리플 주요 이평선 이탈하였다. 매도 압력 강해진다. 반대로 향하세요. 사실 이동평균선, 얘는 참고만 하면 됩니다. 기술적 분석은 참고만 한다. 이유는 어느 일순간 에너지가 응축되면 한순간에 터져 나옵니다. 중요한 값어치가, 펀더멘탈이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치에 집중해야 됩니다. 기술적인 분석 다 일관되게 부셔버리고 한순간에 터트려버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잭 더 리플러님의 트위터인데요. 볼 수 없다고 말하지 마세요. 자, 패턴 분석이 한눈에 잘 보이네요. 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눈에 잘 보이실 거예요. 이 막대기 길이가 거의 유사합니다. 보시면. 그쵸? 이 길이와 함께 이 정도의 파괴력, 이 길이와 함께 엄청난 파괴력을 만날 수밖에 없다. 패턴도 거의 비슷하게 또 반복이 되지요. 그만한 이유가 있지요. 그리고 이제 얘가 수면 위로 드러나는 모습을 한순간에 10달러를 넘어서 한순간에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 패턴 분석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14년, 17년 이때 한번 터졌다. 지금 2020년, 23년까지 응축기간 한 방에 터질 수 있다. 그 기간을 말해주는 겁니다. 한번 터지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죠. 다만 여기서 또 엄청나게 흔들기가 있을 거예요. 마라톤을 완주하지 못하도록. 그 값어치는 끝은 누구도 모릅니다. 다만 저는 목표 가격이 없지요. 묻어둘 생각입니다. 왜? 얘의 파괴력은 어디까지 갈지 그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1200조 달러, 시장 규모만 최소 1000배 이상 상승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XRP의 가격은 어디가 있을까요? 10달러일까요? 100달러일까요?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 그리고 가치를 확신하는 원칙, 수년의 기다림 끝에 그 폭발은 한순간에 터져 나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운동도 마찬가지죠. 모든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 내가 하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하고 계단식으로 에너지가 응축되다가 훅 하고 성장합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에너지가 이렇게 응축되다가 훅 하고 성장하고요. 또 여기서 에너지가 이렇게 응축됩니다. 한순간에 여기 물량 소화하고 또 한 번에 팍 터지지요. 요게 이러면서 계단식으로 우상향을 그려나가는 거예요. 이게 저는 인생과 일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대상이 사람이건 그 어떤 기업이건 어떤 분야이건 간에 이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지요. 아시겠죠? 긍정의 파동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 에너지의 폭발은 한순간에 터져나온다. 그 펀더멘탈과 값어치는 방송을 통해서 오늘도 하루에 2번씩 언급드리겠지요. 1년이 쌓이면 700번이 넘어가겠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